안녕하세요. 김아련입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콩인데요. 그렇게 무겁지 않은 주제니까 좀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목을 어, 콩 진짜 제대로 먹기라고 해봤는데요. 이 밑에 에쿠올 생산자가 되기 위하여라고 적어봤어요. 어, 이 에쿠올이 뭔지, 또 에쿠올 생산자가 되는 게 왜 우리한테 중요한지 오늘 이걸 들으면서 알아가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우리한테 좀 늘 익숙하게 먹던 거, 좀 자주 먹고 늘 많이 먹던 것일수록 우리 몸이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또 소화를 잘하게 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콩은 우리에게 어, 굉장히 익숙한 곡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로 익숙하냐면 쌀보다도 익숙한 곡물입니다. 자, 이제 콩에, 콩을 우리가 좀 주식으로서 먹기 시작했다라는 기록이요. 삼국시대 이전, 그러니까 부여, 옥저 이때서부터 기록으로 벌써 우리가 콩을 주식으로 먹었다, 요런 게 남아 있어요. 어, 토지가 비옥해서 오곡이 자라기에 적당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오곡이 기장이라든지 보리 이런 것들과 함께 콩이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콩은 거의 사천 년 정도 전부터 우리가 주식으로 먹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쌀 같은 경우는 통일신라 시대 때부터 우리한테 주식으로 받아들여졌다고 해요. 어, 이때가 언제부터냐면 약 육 세기인데요. 그러니까는 쌀을 먹었던 시기는 한 천오백 년 정도, 콩은 사천 년 정도부터 우리의 주식이었으니까 쌀보다도 우리는 콩이 조금 더 익숙한 거죠. 그러면은 발효 형태의 콩은 언제서부터 먹었냐? 이거 역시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고구려 시대 때부터 중국 사람들이, 아, 고구려 사람들은 장을 정말 잘 담근다. 고구려 사람들한테는 메주 냄새가 좀 심하게 난다. 요런 기록이 남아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이천 년에서 천오백 년도 전부터 우리가 콩을 발효시킨 형태로 먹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콩을 먹은 것도 굉장히 오래됐고, 이렇게 발효를 시켜서 먹은 것도 굉장히 오래됐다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주식으로 먹었던 콩은요, 그거 말고도 좀 영양상으로도 굉장한 이점이 있는데요. 뭐 이미 이거는 너무 잘 알고 계실 것 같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콩은 일단 단백질이 굉장히 풍부하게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도 종류, 종류별로 풍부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단백질이라든지 지질, 뭐 탄수화물이 골고루 있어서 우리가 완전 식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먹었을 때 몸에 굉장히 이로운 작용을 하는 올리고당이라든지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사포닌 이런 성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좀 중요하게 이야기할 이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도요, 콩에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은 우리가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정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요. 암을 억제하고 종양을 억제하는 이런 항, 항암 작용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당뇨와 고지혈증을 완화하는 이런 작용도 하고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또 우리 심혈관계를 튼튼하게 해주고 폐경기 증상을 완화하고, 이렇게 적힌 것만 보면은 거의 만병통치약급이에요. 음, 근데 이 콩이 그러면은 암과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연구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 연구가 시작됐던 거는 어, 유병률을 조사하면서부터였어요. 사람들이 이제 암계, 암과 관련해서 이제 쭉 조사를 하다 보니까 어, 좀 이상하게 동아시아 쪽에서는 암의 유병률이 좀 유달리 낮은 거예요. 특히 유방암 관련해서는 거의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양 쪽 국가에 비교해서 동아시아에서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암의 발병률이 낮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온 차이일까 많이 궁금할 거잖아요. 근데 좀 한 가지 흥미로웠던 점이, 일본에서 살던 사람이 미국으로 이주를 와서 거기서 이주 이 세들을 낳으면은요, 그 이 세에서는 유병률이 미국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고 똑같이 나왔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 차이는 인종이라든지 유전으로 인한 게 아니라 어떤 환경적인 차이에서 나타났다, 나타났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환경적 차이가 있을까? 좀 유달리 좀 독특했던 게 이 동아시아의 콩 섭취율이었어요. 특히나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을요, 동아시아에서는 서양 국가에 비교해서 거의 뭐 이십 배에서 많게는 백 배까지도 많이 먹고 있다고 해요, 통상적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 차이는 아마도 콩에 대한 이소플라본 섭취에 의한 게 아닐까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아, 몇 가지 논란점들이 좀 생기게 돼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나온 논란점은요, 이게 콩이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 안에 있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할 거다. 그런데 이 에스트로겐이 암에 있어서는 어떤 호르몬이에요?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암들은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굉장히 악화시키는 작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유방암 걸린 환자들은 콩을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몸에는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결합할 수 있는 수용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에스트로겐 수용체 알파라는 거고 또 하나는 에스트로겐 수용체 베타라는 겁니다. 이 수용체에 결합을 해야지만 이 호르몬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 어떤 수용체에 결합하는지에 따라서 그 효과가 조금 달라요. 주로 우리의 생식세포, 그러니까는 뭐 자궁이라든지 난소라든지 이런 곳에 이제 많이 분포해 있는 수용체는 알파라는 수용체고요. 어, 둘 다 전신적으로 있긴 하지만 베타라는 수용체는 심혈관이라든지 어, 뼈라든지 폐라든지 이쪽에 굉장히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작용하는 게 조금 다른데요. 알파 수용체 같은 경우는 에스트로겐이 결합을 했을 때 세포를 성장시키고 세포의 증식을 어, 유도를 하고 세포를 많이 분열시키고 이런 작용을 하고요. 베타 수용체는 오히려 약간 반대로 세포의 성장을 좀 막고 에스트로겐 수용체 알파의 작용을 좀 억제하고 약간 반대되는 좀 작용을 하게 돼요. 에스트로겐 호르몬은요, 이 알파 수용체와 베타 수용체에 비슷하게 결합을 합니다. 근데 반면에 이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은요, 알파 수용체는 거의 결합을 안 해요. 대신에 베타 수용체에 거의 독점적으로 결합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알파 수용체는 암을 키우는 작용을 하는 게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은 알파 수용체가 아니라 베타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암을 좀 억제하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것뿐만 아니라 이소플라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항산화 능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 항산화 능력을 통해서 세포 증식을 억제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몸 안에는 안드로겐이라는 에스트로겐 재료가 있어요. 이 전구물질이라고 하는데 이 안드로겐이 에스트로겐으로 전환되는 거를 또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암이나 종양의 그런 성장이라든지 분열을 굉장히 억제하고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소플라본이 암을 키운다, 암에 안 좋다, 콩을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논란은 좀 정리가 좀 됐어요. 도움이 잘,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많이 되어졌고요. 어, 이 논문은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리뷰 논문인데요. 지금까지 쭉 연구가 됐던 암과 이소플라본 복용에 관한 그런 데이터들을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굉장히 대규모의 코호트 연구를 모아놓은 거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대부분 어, 이소플라본을 먹었을 때 단순히 이제 유방암이나 이제 난소암 이런 호르몬 관련된 암뿐만 아니라 위암이라든지 대장암 여러 가지 암종에 대해서 대부분 효과가 좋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위암, 대장암, 폐암의 사망률을 낮춰주고요. 호르몬 음성 유방암의 사망률도 낮춰주고 유방암, 난소암 사망률이라든지 재발률도 다 낮춰주고요. 다 좋은 효과가 쭉 나타납니다. 어, 전립선암, 대장암 이런 것도 다 효과가 좋았더라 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이상한 점이 보이죠? 효과가 없다는 결론도 나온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이게 동서양 유병률의 차이가 콩을 먹어서 나타나는 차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험에서는 똑같이 미국인이나 일본인이나 똑같이 콩을 먹였는데 여기는 효과가 나오고 여기는 효과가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콩을 먹어서 나오는 효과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연구에 따라서 특히 아시아인에게 효과가 더 좋았다. 여기서도 미국 여성한테는 효과가 별로 없었는데 특히 아시아 여성에게서는 효과가 굉장히 좋았다. 이런 내용이 있죠. 그럼 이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나타나는 걸까? 알고 봤더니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우리가 먹었을 때 그냥 그대로 몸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먹으면은 몸 안에 있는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얘가 분해가 됩니다. 그 분해가 된 거를 우리가 먹게 되는데요. 어, 이 다이드제인이라고 적혀 있는 얘는 콩에 있는 이소플라본 중에서 가장 많이 대표적으로 들어있는 성분이에요. 얘는 우리가 먹었을 때 몸에 있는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몇 가지 단계를 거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여기 이제 오디엠에이라는 성분이랑 에쿠올이라는 성분으로 대사가 되게 되는데요. 이 에쿠올이라는 성분은요, 이 이소플라본 중에서도 능력이 제일 좋아요. 항산화 능력도 가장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암을 억제하는 항종양 효과, 얘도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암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는 에스프로, 에스트로겐 수용체 베타에 가장 강력하게 결합을 하고요. 안드로겐을 억제하는 효과도 얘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콩을 먹었을 때 이 친구가 대사가 되어야지만 콩에 제대로 이로운 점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이 에쿠올이라는 성분을 모든 사람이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 인구 중에서 거의 삼십 퍼센트밖에 얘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반면에 동아시아에서는 전 세계 사람들 중에 삼십 퍼센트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 성분을 대부분의 인구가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인구가 동아시아 쪽에서는 에쿠올을 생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연구가 특히 동아시아 쪽에서 좋은 효과가 나타났던 이유도 미국이나 유럽 쪽 사람들은 콩을 먹어봤자 얘를 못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과를 그렇게 크게 보지 못하는 거죠. 반면에 동아시아 쪽에서는 얘를 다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 유독 연구 결과가 좋았던 이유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이게 인종적인 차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유병률의 차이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거는 왜 그러면 동아시아 쪽에서 유독 더 좋은 그 결과가 나올까? 어떻게 해야지 이 에쿠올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제 이게 궁금해지는 거잖아요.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이 이소플라본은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대사가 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내 미생물이 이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이 우리 몸에 정착되는 시기인 어린 시절에 콩을 많이 먹었느냐, 이게 제일 핵심적으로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동아시아 사람들은, 특히나 한국 사람들은 어릴 때 콩 안 먹고 사는 거 불가능하잖아요. 콩은 안 먹더라도 찌개에 들어간 두부, 뭐 아니면은 양념으로 쓰이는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거 안 먹고 사는 거는 정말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인이나 동아시아 사람들은 대부분 어릴 때 콩을 다 많이 먹었고, 그래서 이 에쿠올 생산하는 기본 능력을, 기본 소양을 다 갖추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좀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어릴 때 콩을 안 먹었어요. 아니면은 외국에서 살다 와서 한식을 안 먹고 컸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이제 이 에쿠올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일 텐데 콩 먹는 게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에쿠올을 만들어내는 능력은요, 어릴 때 생겼다고 해서 평생 이어지는 게 아니라 나의 식단이나 생활 습관에 따라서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기도 하고, 만들 수 있었다가 다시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이게 왔다 갔다 해요. 그럼 도대체 어떤 게 그 다음으로는 영향을 많이 미치느냐. 자, 이거는 이제 보통 콩 섭취가 많이 없는 어, 유럽 쪽의 연구인데요. 어떤 특정 집단에서는 거의 동아시아와 비슷할 정도로 에쿠올을 생산해내는 사람들의 비중이 높게 나왔어요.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이 집단에서는 에쿠올을 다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게 어떤 집단이었냐 하고 봤더니 바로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채식을 하는 사람들에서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거의 동양인들과 비슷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에쿠올을 다 생산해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렸을 때 콩을 좀 먹지 못하고 그냥 다 서양식으로만 컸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비관할 게 아니라 채식을 하는 식단을 좀 오래 유지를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 에쿠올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으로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아이, 그 채식하는 거 힘든데 그냥 에쿠올을 만들어낼 수 있는 미생물 뭔지 연구해가지고 그 미생물 그 프로바이오틱스처럼 복용하면은 더 편한 거 아닌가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일본에서 이제 실험을 했는데 에쿠올을 만들어내는 사람이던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이던 장내 미생물은 다 똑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들어내지 못한 사람 쪽에서도 에쿠올을 대사해낼 수 있는 미생물은 다 있는데 만들어내지 못한 이유는 걔네들이 본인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장내 미생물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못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리가 방금 말했던 이 채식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 에쿠올을 만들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느냐? 바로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채식을 함으로써 굉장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채소를 먹게 되면은요, 채소에는 섬유질이 많이 있잖아요. 이 섬유질이 사실은 사람은 소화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먹으면 그대로 그냥 장까지 쭉 도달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거기 장에서는 섬유질을 먹고 자라는 우리 몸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유익균들이 섬유질을 분해를 해서요, 단쇄지방산이라는 걸로 바꿉니다. 이 단쇄지방산이 우리 몸 안에 있는 유익균의 굉장히 좋은 먹이에요. 그러니까 단쇄지방산이 어, 우리 몸의 유익균들의 그 성장과 번식을 도와주는데, 우리가 채식을 하지 않으면 얘네들은 먹이가 없, 없으니까 다 굶어 죽는 거죠. 그래서 채식을 하는 게 우리 몸 안에 장내 미생물총의 다양성을 올리는데 굉장한 도움을 주고, 이런 좋은 환경이 갖춰져야지만 우리는 에쿠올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채식이라는 게 우리 몸에 좋은 건 다 아는데 사실 이게 좀 단점이 있잖아요. 먹기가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소화가 잘 안 돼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이 야채를 먹으면 설사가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가스가 너무 심하게 차는 분들도 있고, 속이 더부룩해서 이것 때문에 밥을 더 못 먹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채식을 하는 게 몸에 좋으니까 채식을 해야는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우리 몸이 조금 더 받아들이기 편한 방식으로 채소를 먹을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채소를 몸에 좀 편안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몇 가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익혀서 먹기, 두 번째는 갈아서 먹기, 그다음에 세 번째는 발효시켜서 먹는 방법입니다. 근데 어떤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으세요? 발효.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 개 다.
어, 당, 정답입니다. 당연히 요거 세 개 다 해서 먹는 게 제일 효과가 좋겠죠. 그러니까 내가 생야채를 먹는 게 좀 힘들다, 소화가 잘 안 된다 하시면은 익혀서 나물의 형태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것도 나는 먹기가 힘들다 하시면은 채소를 익혀서 그걸 갈아서 발효시켜서 먹는 게 우리 몸에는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거 이미 여러분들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드시고 계시죠?
활명음 소통은 요게 이 채소를 익혀서 갈아서 발효시켜서 퓨-, 퓨레 형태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아침 저녁으로 우리 장내 미생물의 성장 촉진제를 매일 맞고 계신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채소를 못 드시더라도 요거는 드셔야지 우리 장내 미생물이 좋은 환경을 만들어내서 결국 우리한테 가장 좋은 형태의 영양 흡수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잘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콩을 그냥 먹어도 좋지만 콩 하나를 먹더라도 콩 열 개, 스무 개 먹은 거랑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면 당연히 좀 어떻게 먹는 게 중요한지 생각해 봐야겠죠. 어, 가공하기 전에 그냥 날콩에는요, 우리가 먹기 굉장히 어려운 형태로 이 이소플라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왼쪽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동그라미가 보이죠? 이게 가공하기 전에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인데요. 이 동그라미가 당이에요. 이소플라본에 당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배당체라고 합니다. 당이 붙어 있다고 해서. 이 배당체는 우리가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돼요. 먹는 족족 그냥 다 나갑니다. 그래서 이소플라본 풍부하다고 날콩가루 그냥 갈아서 드셔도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흡수가 되려면은 저기 붙어있던 당들이 떨어져서 비배당체 형태가 돼야 돼요. 근데 이 비배당체 형태는 자연 상태의 콩에서는 이 퍼센트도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이 배당체에서 비배당체 형태로 좀 콩의 어, 비중을 높일 수가 있는가 하고 봤더니 어, 몇 가지 가공을 거치면 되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콩을 익혀 먹는 겁니다. 익히게 되면은 배당체에서 비배당체로의 전환이 좀 많이 돼요. 근데 그것보다 더 효율이 높은 방법은요, 콩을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콩을 발효를 시키게 되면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없던 이 비배당체 형태의 이소플라본이 갑자기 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확 뛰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콩을 조금만 먹더라도 발효 형태로 먹게 된다면 콩을 거의 뭐 열 배, 스무 배 먹은 거랑 동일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한 걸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콩 많이 드세요. <laughs> 우리 몸에 그냥 먹어도 좋고요. 특히 암을 예방하는 데도 좋고, 암의 재발을 막는 데도 좋고, 암의 치료, 항암 효과를 높이는 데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콩은 많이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그냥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채소랑 같이 드셔야지 우리 몸에 있는 장내 미생물이 콩을 가장 좋은 형태로 흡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콩을 드실 때는 그냥 날콩 드시지 마시고 발효된 청국장이나 된장이나 요런 형태로 드시는 게 조금밖에 못 드시더라도 좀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뭐 오늘 짧게 준비를 좀 해봤는데 어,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